님들 위스키 안 마시는 사람도 로얄 살루트 주면 두루미에 빙의해서 병에 주둥아리 쳐박고 마신다는 그 술. 형들도 집에도 하나씩은 다 있지? 시바스 브라더스에서 생산하는 로얄 살루트는 원래 시바스 리갈만 만들고 있었는데 1952년 엘리자베스 2세의 아버지인 국왕이 갑작스럽게 서거하고 1953년에 갑작스럽게 즉위하면서 시바스 브라더스에서 축하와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 특별한 위스키를 만듦. 그게 로얄 살루트임. 단어를 쪼개보면 로얄은 왕실이고 salute는 경례라는 뜻임. 로얄 살루트는 엔트리라고 하기 민망할 정도로 고숙성인 21년부터 시작하는데 로얄 살루트의 개간지나는 슬로건 We begin where others end. 네가 끝나는 지점에서 우리는 시작한다. 크, 시바거 말 개간지나네. 21년에서 시작하는 이유는 엘리자베스 2세가 즉위할 때 예포를 발사하는데 21발을 쏘기 때문에 처음에 로얄 살루트 21년으로 헌정함. 로얄 살루트는 갑작스럽게 만든 게 아니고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대관식을 기념하기 위해 처음부터 기획된 브랜드였고 탄생 배경 자체가 브랜드와 정체성을 가진 거지. 그래서 위스키 브랜드 치고 1953년에 시작한 건 사실 굉장히 짧은 건데 브랜드 정체성을 그냥 한 큐에 끝내버림. 그리고 로얄 살루트 보면 폴로 에디션이 많이 보이잖아. 폴로는 왕실 스포츠인데 로얄 살루트는 오랜 기간 폴로를 후원하고 있음. 진짜 컨셉 개확실하네. 크크크.